빗방울.
엄마랑 떨어지기 싫어요.
엄마 구름에 엉겨붙어 있던 아이들이 말했어요. 땅 위에 가득한 무지갯빛이 아름다웠지만 포근한 엄마 품이 더 좋았어요. 우르르 쾅쾅! 보다 못한 천둥 아저씨가 빨리 가야 한다고 재촉했어요. 얘들아, 이제는 가야 할 시간이야. 땅으로 가서 새로운 생명이 되는 게 너희 운명인걸. 알록달록 예쁜 아이가 되기를 바라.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매일 너희를 내려다보며 행복하길 기도할 거야. 엄마 구름은 다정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톡, 톡, 톡. 호기심 많은 빗방울이 먼저 뛰어들었어요. 그러자 망설이던 빗방울들도 하나 둘 땅 위로 뛰어들기 시작했어요. 빗방울들은 온 세상을 깨끗이 씻어주며 땅 위로 떨어졌어요. 어떤 빗방울은 빨간 장미가 되었고, 어떤 빗방울은 주홍 동자꽃이 되었어요. 어떤 빗방울은 노란 개나리가 되었고, 어떤 빗방울은 초록 불로초가 되었어요. 또 어떤 빗방울은 파란 봄까치꽃이 되었고, 어떤 빗방울은 남색 물망초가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어떤 빗방울은 보라색 나팔꽃이 되었어요. 모두 예쁜 꽃이 되어 땅 위를 더 아름답게 만들어 주었어요.
우리가 예쁜 꽃이 되어서 엄마도 분명 기뻐하겠지? <laughs>
꽃이 된 빗방울들은 기쁜 마음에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그런데 아무리 엄마 구름을 찾으려고 살펴보아도 엄마 구름은 보이지 않았어요.
어, 이상하다. 엄마가 왜 안 보이지?
빗방울들은 궁금했어요. 그때 빗방울들을 스쳐 지나가던 바람이 말했어요. 엄마 구름은 너희를 보내면서 사라졌단다. 엄마 구름이 빗방울을 땅으로 내려보내려면 자신을 희생해야 하거든. 그 말을 들은 빗방울들은 너무 슬펐어요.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한참을 울던 빗방울들은 어느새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이른 아침 꽃잎에는 아주 맑고 투명한 이슬이 맺혔어요. 이슬은 떠오르는 해와 함께 천천히 하늘로 날아 올라갔습니다. 엄마와 같은 마음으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